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일 새벽이 됐습니다. 칠월달입니다. 전원책입니다. 사십 분 대통령 행사를 위해 이틀간 부산 신항이 멈췄다. 어제 매일경제 기사를 보면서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유월 이십구일 문 대통령이 참석하는 행사를 위해 이틀 동안 부산 신항이 멈췄었다는 뉴스입니다. 이날 행사는 해운산업 재건 행사라고 합니다. 이 부산 신항은 지난해 말부터 물류 대란으로 비상상태였습니다. 저도 이미 두 차례 말씀드렸죠. 한진해운이 파산하면서 한국은 해운 강국에서 밀려나서 배가 없어 수출을 포기하는 일이 다반사가 되었습니다. 최근 부산 신항의 장치율은 백 퍼센트를 육박합니다. 터미널에 더는 컨테이너를 놓을 곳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실어갈 배가 없으니까요. 화물을 쌓을 곳이 없어서 장치장 도로 주변에까지 컨테이너가 쌓여 있습니다. 신문기사를 보면 미국으로 가는 운임은 세 배 이상 올라 사십 피트 컨테이너 한 개가 일만 달러를 넘고 이 블라디보스토크 항로 운임도 열 배가량 비싸져서 이십 피트 컨테이너 한 개가 삼천 달러까지 치솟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싼 운임을 내겠다는데도 배가 없어서 수출품을 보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런데 부산 신항 다목적 부두는 문 대통령이 참석하는 사십 분간의 행사를 위해 이틀간 선석을 비워, 그러니까 배를 대는 곳을 비워서 단 한 척도 왕래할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문 대통령이 연설할 때 뒷배경으로 세워둔 에이치엠엠의 한울호는 이틀이나 선석을 대기해야 했습니다. 부산 신항 관계자는 한울호는 반나절이면 컨테이너를 모두 싣고 출항할 수 있는데 청와대 요청으로 이틀이나 가만히 머물게 했다며 그 바람에 먼 바다에는 배가 줄줄이 기다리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해운대란의 대통령 행사로 이틀간이나 부두를 마비시키는 게 말이 됩니까? 그 문 대통령은 유월 삼십일에는 이 청와대 상춘재에서 오부 요인을 초청해 점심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한 말이 놀랍습니다. 취임 초 촛불 집회를 통해 폭력 사태 없이 정권 교체를 이룬 것에 세계 각국이 경탄했는데 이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을 건너면서 이제는 한국의 방역과 경제 역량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정말 왜들 이러는 걸까요? 이쯤 되면 문 대통령과 자화자찬은 떼놓을 수 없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건 문 대통령이 한미 관계에 대해 군사안보 동맹을 넘어 포괄적 동맹으로 발전했다고 말했다는 사실입니다. 쿼드 가입을 애써 외면하면서 느닷없이 포괄적 동맹이라고 한 말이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로 들린 게 어디 저뿐일까요? 쿼드 가입은 한미 간에 보이지 않는 현안이 된 지 오래입니다. 그리고 보니 조선일보 어제 헤드라인이 이렇습니다. 이 중국과 경쟁에서 이기려면 한국도 쿼드 가입해야.
이틀 전 유월 삼십일 신라호텔에서 열린 아시안 리더십 컨퍼런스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 쿼드 가입은 곧 포괄적 동맹의 상징이죠. 청와대 오찬에서 박병석 의장이 한 말도 매우 놀랍습니다. 대선 국면에서 기관장들의 처신 문제가 공직사회에 영향을 주지 않았으면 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은 누가 보더라도 대선 출마를 선언한 윤석열, 최재형 두 분을 겨냥한 말입니다. 자리에 올리지 않는 말은 아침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두 분 중에 윤석열 전 총장은 대선 출마 선언 뒤부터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출마 선언 이튿날인 유월 삼십일엔 아시안 리더십 컨퍼런스에서 이준석, 안철수 등 정당 대표와 만나 뉴스를 만들더니만 국회 기자실을 찾아 기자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그 다음엔 방송에 연달아 출연을 했습니다. 그가 에스비에스 뉴스에 나가 이 국민의힘 입당에 관해 한 말입니다. 입당보다 정권 교체가 우선이며 필요하다면 입당도 할 수 있는 문제다. 아직은 국민의힘 입당이 대선 승리의 필요 조건이 아니라는 말이죠. 이준석은 팔월 말 버스가 떠난다면서 그 전에 올라탈 걸 바라지만 그 버스가 아직은 내키지 않는다는 뜻일 겁니다. 윤석열 엑스파일에 대해서는 괴 문서라며 필요하면 법적 조치를 거론했습니다. 그는 엑스파일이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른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당 대표가 저에 대한 무슨 파일이 차곡차곡 쌓여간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게 괴 문서인데다가 사찰까지 한 것 아니냐. 장모 최 씨와 부인 김건희 씨가 연루된 사건에 대해서는 결백함을 강조했습니다. 굉장히 장기간 수사다. 뭐가 있었으면 저를 징계하려던 과정에서 정부와 갈등을 빚을 때 그걸로 저를 내쳐야지 하지 않나. 케이비에스에 가서는 이 처가와 악연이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진영하고 손을 잡고 또 악용이 돼서 벌인 일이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팔, 구 년 동안 이쪽 저쪽 진영에서 공격을 받았고 이미 대부분 드러난 문제다. 여권에서는 출마 자체가 논란을 일으킨 이 추미애가 맨 앞에서 윤석열을 공격하고 있는 중입니다. 마치 자신의 공격으로 대선 주자로 큰 윤석열을 공격해서 자신도 이제 주목을 받겠다는 것만 같습니다. 그녀는 라디오에 출연해서 이천만 원밖에 없던 윤 전 총장이 어떻게 육십억 원 이상의 막대한 재산을 공개하느냐며 부인의 재산이라면 그 소득 출처를 증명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윤 전 총장은 이미 검사 시절 조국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특별검사로서 경제공동체라고 한 바 있다. 그래서 본인도 역시 경제공동체의 입장에서 제대로 밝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윤석열은 국회 소통관을 방문한 자리에서 기자들이 묻자 특별한 입장이 없다며 넘어갔습니다. 추미애는 윤석열 엑스파일에 떠도는 부인 김건희 씨의 루머에 대해서도 공격했습니다. 라디오 진행자가 줄리라는 이름을 들어봤느냐고 묻자 들어봤다고 한 겁니다. 질문하는 사람이나 답변하는 사람이나 정말 형이하학적입니다. 그러면서 방송에서 제가 다 말하긴 어렵다며 한 말이 이렇습니다. 대선 후보는 본인만이 아니라 가족, 주변 친인척, 친구관계 등 다 깨끗해야 된다. 줄리가 무엇입니까? 윤석열 엑스파일에 나오는 이름인데 유흥업소에서 김건희 씨가 썼다는 가명입니다. 이 민주당 의원들도 일제히 윤석열을 향한 공격에 나섰습니다. 그 대부분은 김건희 씨와 장모 최 씨에 관한 의혹입니다. 김용민 의원은 삼십 일 라디오에서 윤 전 총장이 중앙지검장이 되고 나서 부인 김건희 씨의 코마나 컨텐츠가 하는 전시회에 갑자기 협찬사가 늘어났다며 이는 뇌물죄로 연결될 수 있으니 반드시 검증이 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김영배 의원은 페이스북에서 대놓고 조롱까지 했습니다. 검언유착 의심 발언을 반복하는 윤석열 씨를 보고 있노라면 불현듯 장모 최순실 느낌을 지우기 어렵다. 정말 대단합니다. 그는 윤석열을 장모 바보라고도 했습니다. 이쯤 되면 검증이 목적이 아닙니다. 의혹 부풀리기를 통한 정치적 타격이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자 비판은 국민의힘이 아니라 오히려 정의당에서 나왔습니다. 이 정의당 안의 강민진 청년정의당 대표는 줄리 의혹에 대해 들어봤다고 공개적으로 밝힌 발언을 두고, 그 추미애의 발언을 두고 경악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추미애가 대선 후보는 본인뿐 아니라 가족, 주변 친인척, 친구관계 모두 다 깨끗해야 한다고 말한 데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 후보의 부인을 향해 깨끗하지 못하다고 암시하는 발언 자체가 더 지저분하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이렇습니다. 윤 전 총장의 지지율을 다시 끌어올릴 반전카드는 민주당이 그저 내어줄 것만 같다. 윤석열의 아내 김건희 씨도 언론을 통해 해명에 나섰습니다. 이 그녀는 삼십 일 인터넷 매체와의 전화인터뷰에서 다 가짜로 판명날 것이다. 거짓은 오래가지 못한다며 윤 전 총장을 유흥주점에서 만났다는 소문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줄리니 어디 호텔의 호스티스니 별 얘기가 다 나오는데 기가 막힌 얘기다. 김건희 씨는 또 자신이 좀 남자답고 털털한 스타일이고 오히려 일 중독인 사람이며 석사학위를 두 개나 받고 박사학위까지 받고 대학 강의 나가고 사업하느라 정말 줄리를 하고 싶어도 시간이 없다고도 했습니다.
이건 그냥 누가 소설을 쓴 거다며 그녀는 울분을 토했습니다. 제가 윤리를 해야 될 아무런 이유가 없는 사람이다. 차라리 윤리의 진실을 찾아서 그런 거 한번 써보라. 그녀는 과거 유부남 검사와 동거를 했다는 의혹과 그 검사와 해외여행을 했으나 출입국 기록이 삭제됐다는 의혹에 관해서는 공권력을 동원해서 출입국 기록을 지울 수 있으면 좀 가르쳐달라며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회가 자꾸 마타도어로 기득권을 지키려고 하는데 이래서는 우리 국민이 피해를 본다. 결국 진실은 드러나게 됐다. 자, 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함께 대선주자 빅투인, 아직까지는 빅투인 이재명 경기지사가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미 대선 주자로 활동하고 있으니 어디까지나 요식 절차입니다. 어쨌든 유월 삼십일 그는 에스엔에스에 새로운 대한민국 이재명을 합니다. 이런 슬로건으로 대선 출마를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그러니까 비대면 출정식입니다. 그는 현재 대한민국을 불공정 불평등 사회로 규정하고 억강부약을, 억강부약을 기반으로 모두 함께 잘 사는 세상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억강부약. 강한 자를 꽉 누르고 약한 자를 돕는다. 이 말이죠. 이 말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강한 자를 누른다는 말이 능력이 있는 자 혹은 부자들을 억압한다는 말로 들릴 것만 같습니다. 다 함께 잘 사는 사회는 문 대통령부터 즐겨 쓰는 말이죠. 그리고 제가 이 방송에서 수없이 말씀드렸지만 모두 함께 잘 사는 사회는 불가능한 사회입니다. 언론에 보도된 내용을 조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재명은 출마 선언에서 대한민국 시대정신을 공정성 확보라고 했습니다. 그가 내건 캐치프레이즈는 공정한 경쟁입니다. 그는 우리가 저성장으로 고통받은 것은 불공정과 불평등 때문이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역사적으로 공정한 나라는 흥했고 불공정한 나라는 망했다. 그건 맞는 말이죠. 윤석열 전 총장이 공정과 상식을 캐치프레이즈로 내세웠으니 빅투 모두 공정을 시대정신으로 읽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재명이 하는 말은 우리가 늘 하는 말입니다. 기회는 공평하고 공정한 경쟁의 결과 합당한 보상이 주어지는 사회여야 미래가 있다. 한편 이재명은 기본소득으로 대변되는 평등사회를 내세웠습니다. 그의 말은 조선시대 협사의 말처럼 들렸습니다. 강자의 욕망을 절제시키고 약자의 삶을 보듬는 억강부약 정치로 모두 함께 잘 사는 대동세상을 향해 가야 한다. 대동세상. 글쎄요. 그가 현 사회에 내린 진단은 이렇습니다. 승자만 생존하는 무한경쟁, 약육강식은 일상이 되었다. 과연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가 내건 목표는 이렇습니다. 모두가 최소한의 경제적 풍요를 누리는 사회여야 지속적 성장과 국민이 더 나은 삶이 가능하다. 그걸 못하게 막은 정권이 누구입니까? 한편 이재명은 일 일 자신의 형수에 대한 욕설 논란에 제 부족함에 대해 용서를 바란다며 공개 사과했습니다. 눈물까지 흘렸다는군요. 그리고 보니 선거는 참 편한 제도입니다. 절대 해명이 안 될 것 같은 일도 공개 사과로 넘어갈 수 있으니 말입니다. 이재명이 말은 이렇습니다. 이 잘못을 다 인정했고 그것들을 충분히 설명드리고 사과했다 생각한다. 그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이후 세월이 십 년이 흘렀고 어머니도 형님도 모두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다. 그런 참혹한 현장은 다시는 생기지 않을 것이다. 마치 개인적 대서사의 마지막 대미 부분을 보는 것 같습니다. 위대한 개츠비라는 소설을 읽는 기분도 들고요. 그는 윤석열 전 총장이 문 정부를 거세게 비판한 것에 대해서는 짧은 코멘트로 피해가는 노련함도 보였습니다. 미래에 관한 이야기를 했으면 어땠을까 싶다. 그러면서 윤석열을 공격하는 것을 잊지 않더군요. 과외까지 받으신다 하지 않으시느냐. 국정이 그렇게 호락호락 쉽게 익혀서 되는 길이 아니다. 좀 더 열심히 공부하길 바란다. 그렇습니다. 좀 더 열심히들 공부하십시오. 어쨌든 과외를 받더라도 기본소득을 왜곡해서 말하는 것보다 반대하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문정부가 급격히 상승한 종부세를 낼 여력이 없는 육십 세 이상 고령의 일 주택자를 대상으로 이 주택을 매매하거나 상속 정리할 때까지 세금 납부를 미뤄주는 과세 이연 제도란 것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민주당이 추진하는 상위 이 퍼센트 종부세를 수용하면서 내건 정책입니다. 이 홍남기의 말이 이렇습니다. 과세 이연은 정부가 이미 검토했고 제도를 도입해 볼까 생각하고 있다. 이미 검토했다고 한 그의 말이 정말 무섭게 들립니다. 그러니까 납세 담보를 제공하면 양도, 증여, 상속 등 소유권 변동 시점까지 납부를 미뤄주되 매년 세법상 일 점 이 퍼센트 이자를 꼬박꼬박 부과하는 방식입니다. 결국 집은 정부가 빼앗겠군요. 그러면서 정부는 종부세 과세 표준을 구할 때 적용하는 공정시장 가입 비율을 지난해 수준인 구십 퍼센트로 동결하려던 계획은 철회하고 예정대로 올해 구십오 퍼센트로 상향한다고 합니다. 한 말씀 드리죠. 세금 거두는 데는 정말 이골이 난 정부입니다. 어쨌든 종부세는 세계에서 유일한 세금입니다. 제가 보기엔 재산이 재분배에 지나지 않는 위헌적인 세금입니다. 그러니 당하는 사람에겐 수탈이자 약탈입니다. 자, 이 대전지검이 원전 월성 일 호기 경제성 평가 조작에 개입한 혐의로 채희봉 전 청와대 산업정책비서관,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 정재훈 한국수력원자력 사장을 기소했습니다. 기소 죄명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업무방해인데 정재훈에게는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이 배임과 업무방해가 적용됐습니다. 다만 백운규가 정재훈에게 배임과 업무방해를 교사한 혐의는 검찰 수사심의위원회의 판단을 거치기로 했습니다.
수사심의위원회 판단을 거치라는 말은 김오수 총장의 뜻이라고 하는군요. 대전지검은 검찰총장 직권으로 수사심의 소집을 결정했다고 했습니다. 수원지검은 어제 칠월 일일 이광철 청와대 민정비서관을 서울중앙지법에 기소했습니다. 이 김학의 불법 출금 전반을 지휘한 혐의로 죄명은 직권남용입니다. 대검이 그동안 이광철 기소에 대한 결재를 뭉개고 있었지만 네 번째 결재를 올린 끝에 대검 승인을 받아냈습니다. 그 결과 이 대전지검, 수원지검 둘 다 수사팀 해체 마지막 날 기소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권력이 아무리 감추려 해도 감출 수 없는 죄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필 규정이라는 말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사필 규정. 저는 문정부에게 묻고 싶습니다. 아프냐? 그동안은 우리 모두 아팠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